안녕하세요. 프리덤 드래곤의 본체이자 계몽시대의 멤버 배우 배재준입니다. 최근 댓글들을 보니 쥐새끼처럼 숨어있지 말고 당당하게 얼굴을 보여라, 뭐 그런 말이라든지 네 재능이 아깝다, 그런 말들이 많더군요. 사실 저는 배우라는 직업 때문에 뭐 얼굴을 공개하는 것이 굉장히 망설여졌습니다. 앞으로 작품 활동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는 그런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. 그렇지만 저도 용기를 내어서 제 얼굴을 드러내기로 결정했습니다. 프리덤 드래곤의 가사는 제가 직접 쓰고 있습니다. 서울예대를 졸업한 뒤 드라마, 예능, 그리고 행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오래 활동했습니다. 제가 예전에는 개인적 신념이 그 좌측 성향이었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윤석열 대통령님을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았고, 계엄령 이야기가 나왔을 때 어, 도대체 왜 저러는 걸까 싶었죠. 그런데 한편으로는 굉장히 궁금했습니다. 군수 통수권자인 대통령이 굳이 저런 걸 해야 할 이유가 없는데 왜 했을까? 그러면서 제가 여러 뉴스들과 그리고 유튜브, 특히 그라운드시의 김성환 대표님의 진짜 내란은 민주당이라 라는 영상을 보고 의문점이 조금씩 해소되기 시작했습니다. 그 이후로 여러 자료들을 찾아보고 공부를 하여 뭐 제가 틀렸다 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 뭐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뭐 없을까? 그래서 노래를 통해서 한번 생각을 전해보자고 결심했습니다. 지인들과 함께 계몽시대라는 프로젝트를